네, 저희 사무실 건물에 시디즈 의자를 사용하는 사무실을 제가 한 군데를 섭외를 해놨어요. 이곳 대표님에게만 제가 몰래 양해를 구해서 어, 이곳 직원분들이 어떤 다양한 의자가 있다고 하시는데 그중에 시디즈 의자와 시디즈 의자가 아닌 의자를 어떻게 어, 이렇게 회사 사무실 사용하는지 실생활을 한번 몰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몰래 몰래 따라와요. 몰래. 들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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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겠습니다. 어, 매우 조용하네요.
이게 안 바뀌었어. 그 고정돼 있어서 롤백 계속 되고 있었어. 네, 계속을 뺐어요. 계속.
아, 다행히 별로 바쁘셔서 저를 신경 안 쓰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이게 하나 빌려가지고 밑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